안녕하세요. 인공지능 자동매매 타라시스템입니다. 자, 목요일장 마감됐고요. 오늘 오버나이트 종목이 좀 많고 종까지, 종가 진입한 거 종목이 두 종목인데요. 일단 뭐 종가 매수 종목부터 보시면은, 어, 케이엠제약입니다. 앞전에 한번 변곡점 가능성 있는 캔들 만들어 놓고 변곡점을 완성하는 모습이 나왔었는데 일단, 어, 이탈했다가 다시 한번 오늘 그 자리를 어, 이렇게 들어오면서 앞전 고점을 돌파시켜 놓고 물론 윗꼬리는 달렸습니다. 거래는 좀 부족한 모습이고요. 오늘 이 종목은 외국인에서는 매도가 좀 나왔고 기관에서 오늘 이제 오랜만에 투신에서 매수가 좀 들어와 준 종목입니다. 케이엠제약도 현재 가격대에서 어, 추가적으로 지금 앞전에 보면은 가격 밀집 구간 추세 이탈 자리가 뭐 그렇게 밀집돼 있던 곳이 없습니다. 그냥 고점에서 쭉 흘러내렸던 자리이기 때문에, 어, 여기에서 거래량 증가된다면 추가 상승 좀 예상해 볼 수 있겠고요. 파세코입니다. 오늘 변곡점 가능성 있는 캔들 만들었고요. 이 종목도 오늘, 어, 오랜만에 기관에서 매수가 좀 들어와 줬습니다. 그래서 일단 앞전 고점 돌파된다면 추가적으로 상승을 가져갈 수 있겠고, 오늘보다 물론 거래량도 좀 더 증가하는 모습이라면 앞전 고점이 만 팔천칠백오십 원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가격대에서 가장 중요한 가격대인 만 오천 원 돌파가 나오느냐 안 나오느냐 여부가 좀 중요한 그런 모습이 아닐까 싶습니다. 일단 오늘 오버나이트 예상 종목이 좀 많기 때문에요. 어, 오버나이트 종목이 많기 때문에 오버나이트 종목도 좀 한번 체크를 하고 가겠습니다. 씨유메디칼이고요. 이 종목도 오늘 변곡점 가능성 있는 캔들만 만들어 놨습니다. 어, 이 종목도 보면은 오랜만에 기관에서 오늘 수급이 좀 들어와줬고요. 기관 매수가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거래대금이 천삼백억 터졌어요. 시가총액 칠백억짜리이기 때문에 적은 거래대금이 아닙니다. 변곡점 가능성 자리에서 이후에 추가적으로 상승 나오는지 여부가 중요하겠죠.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거래량 튀어났기 때문에 내일 뭐 시초가 이후에 움직임을 좀 봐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단기 전략으로도 씨유메디칼은 내일 좀 보실 필요가 있겠다 보여주고요. 한국팩키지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거래대금 또다시 한번 터트려 놨습니다. 이천삼백억 터트려 놨기 때문에 앞전 고점 돌파를 못했죠. 그리고 오늘 윗꼬리가 달렸지만 추가적으로 거래 들어온다면 앞전 고점 확인하거나 혹은 돌파 가능성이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일단 거래대금 들어와 있는 종목들이고 기존에 어떤 상승의 변동성을 만들면서 올라와 있던 종목들이기 때문에 이 종목도 내일은 뭐 단기 전략으로 좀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 보실 필요가 있겠고요. 우정바이오도 오늘 갭 나온 자리에서 위아래 꼬리 다르면서 밀대형 캔들을 하지만 최근에 변동성 자리에서 보면 오늘 가장 많은 거래대금이 터졌습니다. 시가총액 천오백억짜리고 오늘 삼천육백오십억 거래대금 터졌기 때문에 뭐 시가총액 두 바퀴가 완전히 돌았네요. 그래서 이 종목도 오늘 보면은 외국인 기관에서 수급이 좀 들어와줬습니다. 그래서 어 일단 이 종목도 단기적인 관점에서 내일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오는지 봐야 되겠죠. 일단 요런 캔들들은 내일 뭐 좀 갭상승 나왔다가 아래 꼬리 살짝 달, 내렸다가 가면은 어, 훨씬 더 좋은 모습일 수도 있겠습니다. 신풍제약 오늘 이십이 평을 회복하는 모습이 되겠고요. 아직 갈 길이 멉니다. 이렇게 하락하다가 어, 지금 뭐 랩지노믹스나 다른 종목들도 보면은 요런 자리에서 갈 거 같다가 빠지면은 답 없습니다. 이제 여기서 빠지면은 추세선 이탈하면 얘도 끝난다고 봐야 돼요. 그래서 신풍제약도 오늘 일단 이십일 선만 어, 확 이렇게 돌파시켜 놓는 그런 흐름이기 때문에 지금 뭐 좋다 안 좋다 이런 거는 볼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 여기서 거래대금 오늘 사천이백억, 뭐 워낙 시가총액을 잔뜩 올려놓은 거기 때문에 이 정도 거래대금은 사실 뭐 아무것도 아니죠. 기존의 거래대금에 비하면은 지금 요 앞전에서 움직이는 것만 봐도 일조 삼천억입니다. 요게 거래대금이. 그렇기 때문에 이건 뭐 아무것도 아닌데 오늘 최근 들어서 저점 라인에서 어, 일단 외국인 수급이 이렇게 들어와 줬다라는 것 때문에 단기적으로 반등이 나와봐야 어디까지 나오겠습니까? 그래서 신풍제약 같은 경우에 완전히 올라타는 모습이 나오지 않는다면은 아직은 좀 어려운 모습이죠. 다만 이십이 평을 회복해놨다라는 점에서 어, 그냥 지금 신풍제약은 타라가 오버나이트으로 가져가는 종목이 되겠고요. 내일 뭐 이탈 나오면은 청산될 가능성도 있고 안착된다면 추가적으로 거래량이 좀 더 강하게 들어와야 되겠죠. MH에탄올이고요. 얘도 오늘 뭐 이렇게 상승이 나오다 오일선 다시 되돌려 놓은 모습에서 상승이 나오다 말았는데 거래가 좀 부족한 모습입니다. 지금 이쪽 관련주들 오늘 뭐 대정화금도 그렇고 일단 좀 뭐 조정을 받았는데 어, MH에탄올은 오늘 거래대금이 좀 부족하기 때문에 이런 종목도 일단은 뭐 내일 움직임이 어설프면 청산될 가능성이 있고요. 한국알콜입니다. 얘도 지금 하락 추세이기 때문에 뭐 이 종목들은 지금 볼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MH에탄올이나 한국알콜보다는 차라리 대정화금 같은 경우에는 어제 거래대금을 터쳐놨잖아요. 어제 사천오백억 거래대금 터쳐놓고 어, 오늘 오일선까지 이렇게 눌림음봉을 만들어놨습니다. 이런 종목들이 다시 한번 반전갭을 만든다거나 그러면 오늘 시초가가 대정화금이 얼마입니까? 시가가 사만 이천구백 원이네요. 사만 이천구백 원에서 시가를 만든다. 그냥 갭이 많이 뜨는 건데요. 그렇지만 뭐 적당히 갭 정도 시초가 만들어 놓고 어, 움직임이 나와서 다시 한번 고점 돌파가 나오는지 여부가 중요하기 때문에 오히려 이렇게 살아있는 종목들이 지금 뭐 한국알콜은 아예 지금 아직 하락 추세에 있는 거고 MH에탄올은 거래대금이 부족하기 때문에 물론 이런 종목들이 거래대금 세게 터지는 날, 어, 디데이 가능성도 있겠지만 기존의 거래대금 터트려 놓고 쉬어가는 종목이 오히려 이쪽 섹터에서는요, MH에탄올이나 한국알콜 섹터에서는 대정화금이 오히려 전 낫다고 보고 오늘 지금 뭐 씨유메디칼이나 한국팩키지 그리고 우정바이오는 오늘 거래대금을 터트려 놨기 때문에 이 종목들은 좀 내일 볼 필요가 있겠다 이렇게 보여주고요. 서울리거도 오늘 네, 변곡점 가능성이지만 일단 뭐 서울리거도 오늘 외국인 기관에서 매도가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내일 강력하게 다시 뭐 만들어 간다면 모르겠지만 일단은 어, 수렴이 나왔다가 다시 갈 확률이 있습니다.
자, 오늘 뭐 타라가 가지고 있는 종목에서 좀 보면은요, 어, 상상인증권입니다. 얘도 오늘 일단 다시 한번 양봉으로 이렇게 만들어 놨죠. 종가 무렵에 좀 더 들어놓는 모습이 나왔기 때문에 일단은 뭐 내일 상승이 나온다면 윗꼬리 부근에서 이익 실현하고 나머지 물량 가져가시면 되겠고요. 한솔제지 일단 이십이 평 아래 있지만 아직 살아있고 오늘 외국인 기관에서 수급이 좀 들어와줬습니다. 적은 금액이지만 수급 들어왔고 뭐 크게 의미를 둘 만한 그런 정도의 물량은 아닙니다. 자, 한국카본은 이제 오늘 쉬어가는 자리인데, 어, 패턴을 만들어 놨네요. 분봉에서 삼십 분봉에서 패턴을 만들어 놓고 끝났습니다. 그러니까 얘 같은 경우에는 내일, 어, 캡상승 나오면은 다시 한번 또 방향 잡을 수도 있겠네요. 에스케이증권이고요. 얘도 뭐 눌림음봉이지만 완전한 패턴은 아니고요. 일단 좋은 자리에서 수렴 그냥 잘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반전 갭상승이나 혹은 갭상승 나왔다가 다시 한번 상승으로 방향을 잡는지 여부가 좀 중요하겠고요. 오스템 임플란트는 오늘 완전히 이렇게 음봉으로 장악형 캔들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그다지 좋은 모습이 아닙니다. 그래서 내일 얘는 시초가가 만약에 갭하락 나오면 오일선 수렴이 나올 수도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겠습니다. 오늘 뭐 움직인 종목들 보면 헬스케어 섹터에서 전체적으로 움직임이 좋았고요. 장중에 비트컴퓨터도 변동성을 한번 만들어주면서 또 거래대금을 터트려 놨습니다. 오늘 기관에서 또 수급이 들어와줬고요. 그래서 비트컴퓨터도 일단, 어, 거래대금 다시 한번 터트려주는 모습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좀 볼 필요가 있다. 왜냐하면은 주봉에서 요 고점입니다. 지금 요 고점 라인만 돌파가 된다 그러면 완전한 신고가로 또 다시 한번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요 고점 전에서 일단은, 어, 어떤 움직임이 나오고 추가적으로 매수세가 들어오는지 어, 볼 필요가 있는 종목이 되겠고요. 에스아이아이티 솔루션에서는 오늘 이씨에스가 상한가가 들어가고 알서포트도 오늘 다시 한번 고점 돌파가 나오려고 했다가 일단 또 윗꼬리가 달렸습니다. 그래서 아직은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어, 지속적으로 좀 더 볼 필요가 있겠고요. 소프트캠프도 오늘 움직임이 나오다 말았습니다. 거래량이 좀 부족하죠. 그래서 거래량이 좀 더 늘어나는 모습이라면 여기 가격 밀집 구간을 또 돌파하려는 움직임이 한번 나올 수도 있겠다. 이 종목은 오늘 외국인에서 매도가 나오고 기관에서 매수가 들어왔습니다. 그 다음에 어, 바이오 기타 섹터에서도 오늘 좀 움직임이 나왔고요. 녹십자 랩셀입니다. 얘도 어제에 이어서 오늘, 어, 천억 원 이상 거래대금이 들어오고 있죠. 양 이틀간 외국인 기관 수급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어, 한 번 더 볼 필요가 있는 종목이 되겠고, 주봉에서 얘도 굉장히 중요한 자리 고점을 돌파를 시켜놓는 흐름입니다. 그래서, 어, 일단은 바이오 시총 그리고 바이오 종목들이 좀 움직여야지 지수가 좀 더 갈 수 있겠고요. 오늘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에서 순매수가 좀 들어왔고 기관도 오늘 소폭 순매수가 좀 들어왔고요. 코스피는 외국인하고 개인이 매수를 했고 기관은 오늘 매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 코스닥에서 외국인 매수가 좀 들어왔다라는 부분 때문에 일단은 어 기존에 매수, 외국인 매수 들어왔던 종목들 그리고 어 이렇게 차트 살아있는 종목들, 거래대금 터진 종목들 위주로 해서 내일도 일단 단기 전략 좀 세워보시고요. 중요한 건 내일 금요일입니다. 그래서 어, 내일은 또 변동성에 좀 대비할 필요도 있고 시장 움직임이 아주 어설프면서도 이렇게 상승 나오고 있는데 지금 뭐 삼성전자만 잘 가고 있습니다. 대형주 위주로만 잘 가고 있고요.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라든가 엘지화학이라든가 대형주 위주로 잘 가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어, 이쪽 움직임이 나오고 난 이후에 또 그 다음 종목들이 또 움직일 종목들이 있습니다. 지금 이쪽 종목이 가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지금 소외받고 있는 건 자동차 관련주이죠. 전기차, 어, 이차전지, 그 다음에 수소차, 그 다음에 자율주행, 그리고 자동차 부품. 어, 자동차 부품 지금 움직이는 거는 뭐 테마로 엮인 거죠. 그런 거 외에는 없습니다. 그래서 자동차 부품이라든가 자율주행이라든가 이런 종목들이 또 움직이려면 자동차 섹터들이 움직여야 되는데 삼성전자가 좀 쉬어준다면 또 이쪽 섹터들이 움직임이 나올 가능성도 있습니다. 일단 코스닥에서는 지수를 올리려면은 어, 바이오 시총상이나 바이오 종목들이 좀 움직임이 나와야지 지수도 좋은 상승을 만들 것으로 보여주고요. 자, 오늘 밤 미국 시장은 Thanksgiving Day입니다. 추수감사절로 어, 휴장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또 바로 이어서 블락, 블랙 프라이데이까지 이렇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미국은 어쨌든 뭐 연휴 분위기인데 코로나 상황은 심각한 상황에서 연휴 분위기를 맞고 있는데 오늘 미국장이 하루 쉰다라는 것만으로 우리 시장이 오늘 상승했다고 보면 일단은 내일 우리 시장은 좀 긍정적인 움직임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다만 갭상승 이후에 금요일이기 때문에 변동성을 주면서 혹시나 뭐 음봉으로 전환될 가능성도 어, 없지 않아 있고요. 우리나라 또 확진자 추세도 많이 늘어나는 부분이 되기 때문에 어, 방역 단계를 좀 더 상향 조정할 가능성도 어, 배제할 수 없는 그런 상황에 있습니다. 자, 금요일장 변동성에 좀 대비 잘 하시고요. 단기 전략 잘 세우시길 바라겠습니다. 내일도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고요. 오늘 귀한 시간 함께 했습니다. 감사합니다.